다 먹어, 다 먹어. 삐!
바로 공격이 들어가.
나이스, 나이스.
바로 올려치기.
으아! <laughs> 트리플 킬! <laughs> 저 입술 위치 뭐냐고.
<laughs>
빵!
어, 왜 이렇게 빨라, 왜 이렇게 빨라, 챙겨, 왜 이렇게 빨라.
가자! 가자, 거북아! 거북이의 무서움을 보여주자, 우리가.
어, 나 왜 총 안 먹어?
뭐, 일로 가야 돼?
어이.
아, 잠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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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.
챙겨, 너 좀 작아졌다.
어, 예!
이게 안
<laughs>
배치 능력 뭐야?
됐지? 몰라, 이거 한번, 으아!
와!
어, 예! <laughs> 헛!
어,
뚱, 뚱.
헷! 아! 받아라, 몬스터볼! 아, 까비. 안 돼! 아, 나이스 몬스터볼! 저의 내 능력이. 몬스터볼 던지기.
아, 아, 저 돌리는 거?
어.
또 못 맞췄네.
헛!
어, 지름길.
일 등 양보 안 돼!
어?
안녕히 계세요, 어, 서로 어디가? <laughs>
아, 맞네. 아, 길이 있구나, 여기.
아, 길이 있어? 와, 호경이 맵을 알고 온 거야, 그러면?
그니까.
아니, 그거 미니맵 보이던데, 옆에?
그 미니맵 볼 시간 있어?
와, 미니맵 보여?
아니, 미니맵 볼 틈이 있어? <laughs> 어, 뭐야? 언제 앞으로 갔어?
아, 이 길 아니야? 아이씨. 아!
아, 까비!
<laughs>
안 돼!
넌 못 지나간다.
<laughs> 삐뽀, 삐, 아, 이건 뭐야?
넌 못 지나간다.
<laughs>
아니, 이게 빠지네.
어, 다샤! <laughs> 이 등!
꼴등이네.
선우 컷.
어우씨.
뭐야, 뭐야, 뭐야. 어, 뭔데? 이거 뭔데? 나 뭔가 맞았어.
와, 봐봐.
참, 님들 어딨음?
나? 부르고 있. 아, 점프.
간다! <laughs>
아, 씨. 비켜!
잘 가라, 소경. 으아!
잘 가라, 선우! 아, 부스터!
점프!
아, 점프! 가라, 몬스터볼!
너무 너무 야!
빠샤!
Double kill.
<laughs>
고수인데? 계속 가라.
가라, 몬스터볼! 아, 이건 뭐야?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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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점프!
<laughs>
<laughs>
오, 나 저거에 치였어, 아까.
와!
나 아까 저거에 치였어. <laughs> 어...
어.
와!
<laughs> 가라, 몬스터볼!
오씨, 맞을 뻔.
삐뽀, 삐뽀, 삐, 빽! 빽!
오오오. 아, 아.
아, 아, 아.
뭐야, 이들 뭐야, 이들 뭐야. 어, 잠깐만.
반칙이다. 아!
하이. 가라, 몬스터볼!
아니. 나
아, 미친!
어, 나도 걸렸어!
<laughs>
<laughs>
다 걸렸어.
문 열어, 문 열어, 문 열어, 문 열어!
아!
어!
아, 아니, 야!
왜 나만?
<laughs> 호경이 내가 밀어줬다.
나이스, 나이스.
같이 가.
아! <laughs>
슥.
사람 몬스터볼 안 돼!
어!
<laughs> 오케이, 우스.
내리치소서.
우스. 아, 호경! <laughs> 나간다, 간다. 우와! 응, 자석이야! 쫓아갈 거야!
으차!
아, 얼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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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었어.
부스터!
살려, 살려, 살려. 살려, 살려.
야!
우와!
와!
우와, 달려서!
샷!
나이스!
나이스, 나이스.
<laughs>
나이스.
우리가 이겼다. <laughs>
어, 뭐야?
후후!
와우.
내 능력이. <laughs>
얼마나 안 되겠어.
와, 날라간다. 우와! 우와! 이거 뭐야?
뭐야, 그거?
나 몰라. 아, 상대 아이템 아이템이야.
바람 몬스터볼! 두두둥. 아야.
으아.
어, 나 풍선이 없어.
바람 몬스터볼!
야!
발사! 아니! <laughs> 둘 다 던져, 둘 다 던져! 아, 안 돼!
아, 풍선!
오!
아, 물폭탄.
아, 또, 또 물폭탄이야.
물폭탄 누구야?
<laughs> 오, 감사요. 어?
아, 참여, 제발.
쌀이.
많이.
쌀이 고인 아니었어. 아니, 야, 미사일을 눌렀는데 컨트롤이 따닥 눌러졌어. <laughs> 어, 지금 던지면 호경이 또 죽된다. <laughs>
잘 살아요.
아, 참여, 제발.
어, 등장량에 걸렸네. <laughs> 쌀이.
나만 맞, 나만 맞지, 이게? 신기하네.
뭔가 신기해.
아,
우후, 아, 뭐야. 나, 우후.
나이스, 나이스.
에헤헤. 오케이. 이 라인을 따라가. 라인을 따라가.
얘네 못 쏘는데?
좋아.
응.
좋아, 너무 좋아. 아니, 가다. 에헤.
응.
띵.
잘하셔. 아,
둘이서 사인을 했다. 으아! 발사!
어!
으아! 나이스!
휴.
아! 번개 또 맞았어!
해냈다.
<laughs> 예! <laughs> 우와! 너무 빠르다. 으아! 내 속도를 주체를 못하겠어.
형님 스피드런이네.
우후! 아, 좀 비키세요. 천종내 카트레, 카트레이서님. 우후! Nice.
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
Nice, nice. 또 육 등.
디비전 별거 없는데?
예.